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중국사 산책. 이번 편에서는 오대 십국 시대의 혼란을 극복하고 송나라를 세운 태조 조광윤과 그의 뒤를 이은 조광윤의 동생 태종 조광의에 얽힌 일화를 따라 걷겠습니다. 두태후의 유언. 송나라의 제이 대 황제 태종의 원이름은 광해로서 태조 조광윤의 바로 다음 동생이었다. 태조 조광윤이 후주의 어린 공제로부터 강제로 선양을 받아 황제의 자리에 오르자 동생 광해는 자신의 이름을 광희로 고쳤다가 나중에 황제가 되어서는 경으로 고쳤다. 태조가 즉위한 이듬해인 구백육십일 년 태조의 어머니 두태후가 죽었다. 두태후는 임종에 앞서 태조에게 후주의 세종이 일곱 살의 어린 공제를 황제로 세웠기 때문에 태조가 천하를 얻는 것이 가능했던 것이라 말하면서 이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태조가 죽은 후에는 제위를 동생 광희에게 전하고 광희는 또 다음 동생인 광미에게 전하고 마지막으로 광미는 태조 조광윤의 둘째 아들인 덕소에게 제위를 돌려주라고 유언하였다. 갓 출범한 종묘사직의 안정을 위해 나이 많은 군주가 통치해야 한다는 뜻이었던 것이다. 태후는 태조의 심복인 조보를 불러 조광윤에게 태후의 유언을 지키겠다는 서약서를 작성하여 가지고 오도록 하였다. 이 서약서는 금괴 속에 넣어 보관되었다고 한다. 촉영부성의 고사. 평소 형제간의 우애가 극진하였던 태조 조광윤은 동생 조광의가 후일에 반드시 태평성대를 이룩하는 훌륭한 천자가 될 것이라고 그를 칭찬하였다고 한다. 태조는 구백육십삼 년 천하통일을 목표로 출병하였다. 오나라와 월나라 그리고 북한의 잔여 세력을 정복하고 거란족을 만리장성 밖으로 몰아내었으나 통일을 미처 성취하기 전인 구백칠십육 년 오십 세의 젊은 나이에 병에 걸려 급사하였다. 태조가 숨을 거두기 직전에 황후는 환관 왕계인에게 황자 덕방을 맞아오도록 지시하였으나 왕계인은 황자 덕방이 있는 곳으로 가지 않고 곧바로 진왕 조광의를 맞이하러 갔다고 한다. 왕개방에게 소식을 전해들은 진왕이 궁중으로 달려오자 태조는 측근들을 물리치고 진왕 조광의에게 후사를 부탁하였는데 부탁한 내용이 어떤 것인지는 아무도 들은 사람이 없었다고 한다. 다만 멀리 등불에 비치는 그림자에서 진왕이 자리를 뜨는 모습이 보였을 뿐이라고 하니 여기서 바로 촉영부성의 고사가 등장하는 것이다. 얘기인즉슨 진왕이 병석에 누운 태조 곁으로 다가와 무엇인가 말을 건네자 태조가 갑자기 큰 도끼를 끌어당겨 마룻바닥에 우뚝 세우면서 이렇게 해버리겠다고 큰 소리로 부르짖는 소리가 들렸다고 한다. 하지만 태조는 아무 행동도 취하지 못하고 그대로 숨을 거두었다는 것이다.
이렇게 진왕이 태조 곁으로 다가가자 노한 태조가 도끼를 세워 등불에 비친 도끼의 그림자가 창호 밖으로 보였다는 이야기, 즉 촉영부성의 고사는 근거가 없는 이야기라는 설이 유력하다. 태조가 숨을 거두자 환관 왕계인이 밤중에 진왕에게 달려가 그를 궁중으로 맞아들였다고 왕계은전에 기록되어 있다. 그렇다면 이미 숨을 거둔 태조가 어떻게 도끼를 세워 등불에 그림자가 비쳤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이야기인 것이다. 그래서인지 대부분의 전기와 사서에는 이 사건을 싣지 않고 있다. 다만 사실로 인정되는 이야기는 이러하다. 태조가 임종한 후 병실에 들어선 황후는 그곳에 이미 진왕 조광의가 와 있는 것을 보고 흠칫 놀랐다. 황후는 두태후의 유언 내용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천자의 자리는 당연히 그의 아들이 계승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조광의가 와 있었으니 모든 사실이 명확해졌으며 따라서 자신과 황자의 목숨이 경각에 달리게 된 것을 깨닫게 된 것이었다. 곧 정신을 차린 황후는 그 자리에서 모자의 생명을 천자에게 맡기겠다고 말함으로써 모자의 목숨을 빌었으며 이에 진왕은 아무 염려하지 말라고 모자를 안심시켰다고 한다. 태종 조광의의 형 조광윤 암살설. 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마침내 동생 조광의가 송나라의 제이 대 황제인 태종이 되어 제위를 이었다. 형의 이름을 피의하기 위해 이미 광해에서 광의로 바꾼 이름을 즉위하고 나서 경, 즉 조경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고쳤다. 아무튼 왜 촉영부성의 이야기가 나왔을까? 동생인 조광의가 형 조광윤의 적장자들을 제치고 제위에 올랐기 때문에 조광의의 재위기간 내내 그의 정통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기 때문이다. 두태후가 조광윤으로부터 광의에게 제위를 넘기겠다는 서약서를 받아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정통성에 대한 의문은 사라지지 않았으며 이것이 암살설로 발전한 것이다. 만일 암살설이 사실이라면 그가 형의 뒤를 이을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조광윤이 변심할 기미를 보이자 조광의가 먼저 손을 썼을 가능성도 있다. 또는 조광의에게는 그에게 제위를 넘길 것이라는 서약을 비밀로 해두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모르던 조광의가 처음부터 작정하고 제위를 빼앗았을 수도 있을 것이다. 후에 태조의 장자 조덕소가 자살하고 서산남로 절도사였던 차남 조덕방이 의문의 죽음을 당한 사실도 이 암살설의 근거가 되었다. 형을 암살하고 제위를 차지했다는 의혹은 재위기간 내내 조광의를 괴롭혔으며 이에 시달린 태종은 즉위 초 자신의 제위 계승에 이의를 제기하는 관료들을 해직하고 유배 보냈다. 단 사대부와 간언을 하는 자는 죽이지 말라는 태조의 유지를 받들어 그들을 처형하지는 못했다고 한다. 이러한 암살설과는 별개로 두주불사하는 조광윤의 음주 습관에 의한 급사라는 설도 유력한 설로 인정되고 있다.
자신의 아들에게 황위를 전한 태종 조광의. 태종은 즉위 삼 년 만인 구백칠십구 년 장군 반미에게 명하여 북한을 토벌하도록 하고 이어서 자신도 출정하여 북한의 수도 태원을 포위하고 수장 유기원을 항복시켰다. 그리하여 그는 태조가 통일하지 못하고 남긴 오 대 십 국 중에 오, 월, 북한을 완전히 멸망시켜 태조의 업을 잇고 중국을 재통일하는 업적을 남기게 된다. 한편 요나라를 정벌하여 거란에게 바친 영토를 찾아오는 일은 한족 군주들의 숙원 사업이었다. 조광윤 역시 북벌을 계획하던 중 급사하였기 때문에 뒤를 이은 조광의도 연운 십육 주를 탈환하기 위해 즉위 초인 구백칠십구 년 오월 태원을 출발하여 요나라로 원정군을 파견하였다. 역주와 탁주 두 주를 손쉽게 함락시켰으나 유주를 공격하던 태종이 화살을 맞고 상처를 입자 유주 공격을 포기하고 군대를 철수시켰는데 유주 공략에는 영흥군 절도사로 있던 태조의 장남 덕소도 참여하였다. 태종이 화살에 맞은 지 며칠이 지난 어느 날 군영 내에서 태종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영내가 갑자기 소란해졌다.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 태조의 장자인 조덕소를 황위로 옹립하기 위한 일부 장수들의 성급한 움직임이 이 상황에서 발생하였던 것이다. 소란은 즉시 진정되었지만 나중에 이 소식을 들은 태종은 몹시 기분이 나빴다. 군대를 철수시켜 수도로 돌아온 태종은 유주 공략에 실패한 이유를 들어 북한 토벌을 성공시킨 데 대한 논공행상을 실시하지 않았다. 그러자 덕소가 조심스럽게 태종에게 논공행상을 실시할 것을 진언하였던 모양이다. 군 내부에서 북한 평정에 대한 포상이 있을 것으로 기대하였으나 이를 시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평하는 장병들이 많았기 때문이었다. 그러자 태종은 크게 노하여 네가 천자가 되거든 시행하라고 덕소를 꾸짖었다고 한다. 덕소는 이 꾸지람을 듣고 황망한 나머지 궁궐에서 물러나와 스스로 목을 찔러 죽었다. 이후 태종은 석경당이 거란에게 팔아넘긴 연운 십육 주를 되찾기 위해 두 번에 걸쳐 군대를 다시 출동시켰으나 모두 성공하지 못하고 요나라 군대와 대치하는 상태가 이어졌다. 그로부터 이 년 후 태조의 둘째 아들 덕방도 병사하였다. 이렇게 태조의 두 아들이 잇따라 죽자 태종의 동생 제왕 광미도 신변의 불안을 느꼈다. 그 후 태종은 공신이었던 조보를 불러 천자의 자리를 제왕 광미에게 물려줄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었다. 이에 조보는 선제이신 태조께서 이미 천자의 자리를 태자에게 전하는 전통을 깨뜨리는 큰 과오를 범하셨으므로 폐하께서 다시 선제의 과오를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고 아뢰었다. 조광의의 아들을 다음 황제로 봉하라는 뜻을 지닌 조보의 이 말은 태종의 심중을 꿰뚫어 본 것으로 태종의 뜻에 영합하는 말이었던 것이다. 이를 계기로 조보는 다시 조정에 들어와 재상이 되었으며 제왕 광미는 죄를 뒤집어쓰고 방주로 유배되었다가 마침내 살해되었다.
그때 그의 나이 이십팔 세였다. 태종은 이십일 년의 통치기간이 지난 구백구십칠 년 제위 이십이 년 오십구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났으며 그의 셋째 아들인 조항이 제삼 대 황제 진종으로 등극했다. 화예 부인을 둘러싼 형제의 질투. 태조 조광윤과 태종 조광의에게는 몇 가지 흥미로운 일화가 전한다. 먼저 일설에 의하면 형 조광윤이 데려온 후촉의 후궁 서씨, 즉 화예 부인의 재능과 미모를 두고 조광윤과 조광의가 서로 질투하고 다투었다고 하는 일화이다. 서씨와 함께 포로로 잡혀온 후촉의 군주인 맹창이 죽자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던 조광윤은 재빨리 서씨를 후궁으로 맞아들였다. 일설에 의하면 동생 조광의도 이 재색을 겸비한 서씨를 노리고 있었다고 한다. 서기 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조광윤이 임종이 가까워 침대에 누워 거의 움직이지 못하게 되자 조광의는 서씨에 대한 마음을 행동으로 옮겼다고 한다. 한밤중에 조광의는 형 조광윤을 몇 번이나 불렀으나 대답이 없자 안심하고 서씨를 희롱했다고 한다. 조광윤이 자리에서 깨어나 이를 알고 분노하여 옥도끼로 바닥을 내리쳤다고 하며 이 소리를 듣고 놀란 황후와 태자가 들어왔으나 이미 조광윤은 임종이 가까워져 있었고 조광의는 슬그머니 자신의 관저로 돌아갔다고 한다. 그리고 조광윤은 세상을 떠났다고 하는 이야기이다. 화예 부인과 관련하여 또 다른 이야기도 있다. 야사에 의하면 조광의는 서씨가 수도로 압송되어 왔을 때부터 형이 그녀에게 빠져 헤어나지 못하자 매우 불만이 많았는데 서씨를 멀리할 것을 수차례 걸쳐 간하였으나 형은 들은 채도 하지 않았다고 한다. 서씨를 몹시 미워한 조광의는 제위에 오른 뒤 서씨와 함께 사냥하러 갈 기회를 만들어 그녀를 잔인하게 살해했다는 것이다. 활시위를 팽팽히 당겨 사슴을 겨누다 돌연 화예 부인에게로 화살을 돌려 한 발에 죽였다고 하는 이야기이다. 형수를 모질게 대한 태종의 업보. 한편 조광의가 형 조광윤을 암살했다고 의심을 받는 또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조광의가 자신의 형수에게 너무 모질게 대했다는 점 때문이었다. 형 조광윤이 급사했을 당시의 황후는 효장황후 송씨였다. 조광윤의 두 부인 하씨와 왕씨는 이미 모두 세상을 떠난 뒤였으며 세 번째 부인이 된 효장황후는 황후가 된 지 팔 년 만에 졸지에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되었던 것이다. 동생이 황제가 되었으니 당연히 효장황후는 태후가 될 수 없었다. 한때 후궁의 주인이었던 송황후는 이렇게 의지할 곳 없는 외톨이 신세가 되었으니 당시 그녀의 나이 이십오 세였다. 송씨는 꽃다운 미모의 젊은 나이에 황후의 자리에서 과부가 되어 외롭게 살다가 이십 년 후 세상을 떠났다. 송씨가 죽었을 때 그녀의 이전 신분이 황후였으므로 당연히 조광의는 죽은 형수를 위해서 상복을 입어야 했다고 한다. 그러나 조광의는 자신도 상복을 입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문무백관들에게도 이를 금지시켰다고 한다.
조정의 대학사는 태종의 이러한 처사가 부당하다고 생각되어 송씨의 이전 신분이 황후이고 품성이 어질고 현명하니 법도에 따라 후하게 장례를 지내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상소를 올렸다. 조광의는 이 대학사가 이러한 상소를 올린 것이 못마땅하여 다른 부당한 이유를 들어 그를 좌천시켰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후대의 사가들은 태종의 도량이 작고 편협하다고 평가하였던 것이다. 송황후의 위패는 육대 황제인 신종 때가 되어서야 황족의 종묘인 태묘에 들어갈 수 있었다고 한다. 사실 이런 태종의 처사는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그의 황위 승계가 정당한 것이었다면 조광의가 고마워할 사람은 당연히 그의 형과 형수였기 때문이다. 자기에게 황위를 넘겨준 형의 정실부인이라면 당연히 극진히 대해주어야 마땅하였을 터인데 태종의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조치 때문에 그가 형을 죽이고 제위를 찬탈했다고 후세 사람들은 그에게 의혹의 눈총을 보내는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후 그의 후손들이 정강의 변 등 북방민족의 국토유린으로 고통을 받은 것은 그 업보인지도 모를 일이다. 지금까지 송나라를 세운 태조 조광윤과 그의 뒤를 이은 조광윤의 동생 태종 조광의에게 얽힌 일화, 이른바 촉영부성의 고사를 따라 걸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